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8편입니다. 시편 18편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아멘. 오늘 시편의 본문은 다윗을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부른 노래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본문은 어떤 특정한 사건 하나 때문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다윗이 살면서 겪었던 사울과 압살롬과 관련된 사건일 수도 있고요, 전쟁 안에서 느꼈던 고난일 수도 있고요, 그 모든 다윗의 일평생 가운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사무엘하 22장이 오늘 시편과 평행 본문으로 많이 이해가 됩니다. 사무엘하 22장은 다윗이 자신의 생애를 마치면서 불렀던 노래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은 살 만큼 살았고 또 신앙의 연륜이 상당히 깊은 사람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모든 고난 가운데에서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찬송하는 그런 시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정 사건보다는 인생 전체에 대한 고백으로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왕을 떠올리면은요, 우리는 영광을 생각합니다. 고난보다는 영광에 더 가까운 것이 왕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요, 다윗의 삶은 성경을 들여다보면은 왕의 영광과는 상당히 거리가 먼 삶을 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울에게 미움을 받으면서 쫓겨다녔습니다. 또 자신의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하고 죽음의 위기들을 넘기면서 또 수많은 전쟁들을 치르면서 성경에는 다 묘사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늘 죽음의 순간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왕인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왕이 되게 해줄 테니 평생 쫓겨다녀야 하고 죽을 고비를 평생 넘겨야 하고 평생 전쟁을 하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왕이 되는 것을 선택할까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편하게 사는 것이 더 낫기 때문이죠. 보는 이가 안타까울 정도로 고난의 삶을 살았던, 죽을 위기를 몇 번이나 넘기고 살았던 다윗이 자신의 노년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윗이 처했던 상황은 3절 이하에서 자세하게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공동 번역으로 보면은 죽음에 대한 표현이 상당히 더 실감이 납니다. 죽음의 물결에 휩싸이고 다윗은 겁에 질렸습니다. 또 줄에 묶여서 올가미에 걸려서 죽게 되었다 라고 이렇게 다윗은 자신의 죽음의 상황을 조금 더 실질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다윗이 고백한 겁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다윗의 고백이 다윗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윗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이 전혀 틀렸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우리는 초점을 조금 더 하나님께로 옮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고난 가운데에서, 죽음의 순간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한 번에 뒤집어 엎어 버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을 다 흩어 버리시죠. 누가 봐도 부정적인 상황이었지만, 누가 봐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다윗의 그런 상황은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어떻게 뒤집어져 버렸을까요?
하나님이 성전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친히 강림하셔서 다윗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의 생각은 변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으면 다윗이 고백했던, 하나님께 드렸던 그 고백을 우리는 드리게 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인생 최대의 위기에서 다윗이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그 근거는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계신 그 자리를 지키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극단적으로 부정적으로만 흘러가는 상황 안에서 한치 앞을 볼 수 없고 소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상황을 보고 세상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네 삶은 끝났고 소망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나 이런 가운데에서 다윗은 변함없이 늘 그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엄청난 이런 사망의 위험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힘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다윗의 고백이 확신에 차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계심을 바라본 다윗의 고백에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사망과 구원의 문제 가운데에서 담대하게 그 해결의 열쇠를 하나님께 맡겨버렸습니다. 계속 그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자신의 간구가 비로소 의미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의 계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참 연약합니다. 환경에 따라서 감정이 좌지우지 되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끊임없이 갈등하기도 합니다. 스스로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를 가지고 지인들에게 가기도 합니다. 이건 어떻게 하지, 저건 어떻게 하지 묻고, 이 사람의 말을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사람의 말을 들으면 저 사람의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는 환경에 이렇게 연약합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해도, 환경이 어떻게 변해도 하나님은 전혀 요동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아주 곧게 우뚝 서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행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흔들리는 우리를 내려놓고 변함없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고백이 의미 있기 위해서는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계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이 처했던 수많은 어려움의 상황은 전쟁과도 같은 삶이 아니라 전쟁 그 자체였습니다.
다윗의 삶은 언제 생명을 잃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의심하기에 너무나 좋은 환경들이었습니다. 생사를 넘나드는 상황 가운데에서 죽을 고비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이죠. 여러분, 이런 것처럼 우리의 삶도 끊임없이 시험대 위에 있습니다. 다윗이 평생 노출되었던 하나님을 의심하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똑같이 있을 것입니다. 전쟁이라서 목숨을 내어놓을 정도의 상황은 아닐지라도 세상은 우리 삶의 모든 선택들, 가치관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의심하는 환경들로 몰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다윗의 고백을 우리의 삶으로 가져옵시다. 나의 힘이신 주님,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절대로 변함없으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변함없으신 주님을 내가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이 고백이 우리 삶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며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